대추는 예로부터 결혼 폐백이나 돌상, 제사상에도 모두 올라갈 만큼 의미가 큰 재료였고요. 대추를 말리면 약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한의학에서는 마른 대추를 대조라고 해서 예전부터 한약재로 쓰여왔습니다. 대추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온성식품으로 뚝 떨어지는 기온차에 잘 적응하도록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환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대추차를 끓여서 따끈하게 한 잔씩 마시면 보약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또 대추에는 감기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비타민씨가 사과의 열두 배 이상 들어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 기관지 점막을 촉촉하게 하는 윤조작용이 있어서 감기에 참 좋아요. 호흡기를 코팅하고 있는 점막이 메마르면요, 바이러스가 쉽게 침투할 수가 있어서 감기에 잘 걸릴 수가 있는데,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해도 수분이 금방 날아가기 때문에 이럴 때 대추의 보습작용이 도움이 됩니다. 대추는 생으로 먹을 수도 있고 또 말려서 건대추로 먹을 수도 있는데요. 대추를 말리는 과정에서 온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몸을 따뜻하게 하는 약성이 더 좋은 것은 말린 대추입니다. 건대추로 가장 간단하면서도 맛있게 식치할 수 있는 방법은 대추차로 끓여서 먹는 것입니다. 대추와 생강, 계피를 같이 넣고 차로 끓여 마셔도 좋은데요. 조선시대 가장 장수한 왕으로 알려진 영조대왕이 즐겨 마시던 약차가 감기의 다음이라고 해서 생강, 계피, 귤껍질을 넣고 끓인 차입니다. 건강관리와 기력 보강을 위해서 승하하기 전까지 마셨던 차로 유명하죠. 대추까지 같이 넣고 끓여 드시면 더 부드럽고 맛도 좋아요. 농도는 너무 진하게 하지 말고요. 차처럼 연하게 맞추시면 건강 약차가 됩니다. 대추를 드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칼로리가 높고 영양 성분이 풍부한 만큼 과식하면 체하거나 속이 답답하고 더부룩할 수 있고요. 속열을 생기게 하고 또 습기가 쌓이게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체질적으로 습한 체질과 열한 체질인 분들은 특히 대추가 몸에 좋다고 해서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주의해 주셔야 해요. 또한 혈당 조절이 필요한 당뇨 환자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간혹 대추차를 물 대신 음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뇨 환자라면 피하셔야 하고요. 대추는 일반인인 경우 하루 섭취량은 열 개 이하, 사과 대추처럼 큰 것은 다섯 개를 넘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당뇨 환자라면 여기에서 절반 이하로 섭취량을 줄여주세요.